뜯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제가 이런 적이 평생 한 번도 없었는데 아내 몰래 이제 구매한 물건, 자, 사무실로 몰래 배송을 시킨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아, 사실 이십 몇 년 전에 대학교 들어가서 밴드를 하려고 했는데 기타가 없어서 부모님한테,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죄송한 일인데 편지, 장문의 편지를 써서 기타를 사달라고 설득의 편지를 썼는데 부모님이 편지를 보고 너무 충격을 받으셔서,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거액의 돈인데 그때 월급 어떻게, 그때 보고 부모님이 아, 이 치-, 얘는 글로 사람을 좀 설득하려는 일을 하려나 보다 라고 부모님이 생각하셨다고 했는데,
저, 접이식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휴대할 수 있는 거고, 이어폰 써서 사무실에서 칠 수도 있, 소리 안 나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사무실에 걸출한 음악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볼 때 그런 거 같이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아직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거의 이십 년 동안 이제 사실 연습하거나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 앰프도 준비해야 되고, 그럼 시끄러운 앰프를 귀에다 꼽기 위해서 하는 또 다양한 방법들이 좀 필요하고, 연습을 제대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집에서 아이들도 있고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좀 음악을 할 수 있는 악기, 취미를 다시 살려보고자 한번 아내 몰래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그 사무실로 배송했는데 잘 해서 좋은 취미가 된다면 허락해 줄 거라 믿고요. 리버브 다시 소리 드릴게요. 와, 진짜 이게 뭐 제가 옛날에 파커 나이트플라이라는 기타하고 지티엑스라고 하는, 아, 지에프엑스였나요? 아, 줌에서 나온 거를 샀던 때가 이천일 년입니다. 진짜 오래되었죠. 근데 지금은 <laughs> 예, 앞으로 연습 좀 해보고 하고요. 옛날에는 진짜 옛날에 제가 뭘 했었냐면 했던 Rage Against Machine 곡을 좀 많이 했었고, 막 연습은 그 당시는 메탈리카 이런 거 연습하고 막 그랬던 때인데, 판테라 이런 것도 이게 어떻게 되더라? 뭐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 <laughs> 전혀 픽업도 안 되고 그러네요. 옛날에는 네.